홈트레이닝을 더욱 쉽고 효과적으로 즐기고 싶다면 숀리 문틀 철봉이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가볍고 착용감이 좋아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리뷰에서 편해요, 색상이 예뻐요, 재구매했어요 와 같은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최대 하중이 500kg에 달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으며 문틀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 실내에서 손쉽게 턱걸이와 다양한 상체 운동을 할 수 있어 홈트레이닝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. 빠른 배송과 함께 제공되는 할인 쿠폰으로 더욱 경제적이며 부드러운 소재와 뛰어난 신축성으로 운동 시 착용감이 좋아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